토트넘이 계속 미는데요.
많이 밀어 지금. 계속 시달리고 있어 AC 밀란.
이럴 때 뭘 해야 돼.
그렇지.
이거 압박한다.
역습?
나가라! 오른쪽에 펼쳐야지.
손흥민 뛰는데.
먼저 열고. 손이 가운데로.
벌려. 아! 손흥민
가운데로 한번 주면 좋았을 텐데. 뭐
지금은 공격 횟수나 이런 걸 봤을 때 좀 주도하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이때 득점하지 못하면 더 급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도 수비할 때 지금 심판한테 스탯이 쌓이고 있어요.
실속에 있어야지.
지금 보니까 수비하는 장면들이 그렇게 좋지 않아. 렁글레라든지 벤 데이비스 이런 선수들 지금 수비가 자칫 잘못하면 바로 옐로카드를 이제 싸울 수 있는 그런 수비 장면들이 좀 많습니다.
그럼 다이어가 징계라 못 나오는데. 만약에 이 분위기로 가다가 밀란한테 한 대 맞으면 이제 골 때린다. 그럼 2대 0이에요. 그 뒤집기 어려워.
거의 끝나는 거예요.
지금 토트넘의 어떤 느낌으로. 근데 왜냐면 이 그림이 지금 오! 로메로 왜 이렇게 항상 아슬아슬해 보이냐. 야, 경고 빨리 나왔어요. 바로 다음 경기 못 나오죠. 옐로 트러블이 여기랑 렁글레도 있을 텐데. 경고 2개. 지금 센터백 3명 중에 2명이 경고야.
벤 데이비스도 파울 한 번 하면 옐로카드 나올 겁니다. 지금 아까 전에 또 심한 파울이 하나 있어가지고
<laughs> 아까 경고 얻었다.
경고를 몇 장을 받는 거야 지금 20분 만에.
센터백 2명, 그 다음에 감독 1명. 전반 이대로 끝나겠는데? 자, 토트넘과 밀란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입니다. 합계 스코어 현재 0대1. 밀란이 홈에서 브라임 디아즈의 득점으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2차전으로 왔어요. 즉 이렇게 경기가 끝나면 밀란이 8강에 올라갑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0대 0이고요. 둘 다 지난 경기랑 비슷하죠? 굉장히 퀄리티 있는 경기는 아니다. 네. 우리가 새벽에 눈정화하는 챔스 경기를 볼 때도 있는데.
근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잘 이제 토트넘 경기 보면서 사람들이 이제 재미없다, 어떻게 저렇게 공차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래도 항상 우리가 그렇게 이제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실망을 하면서도 계속 보는 이유가 어제도 손흥민이 뛰고 있어서잖아요.
네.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발전된 모습을 우리가 기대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고, 저는 도대체 진짜 저는 웬만하면 콘테 얘기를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이제 보면 아니 모든 선수가 마찬가지야. 베스트 11 다. 그러니까 토트넘의 선수들이 이상한 플레이 할 때도 있고 부진할 때도 있잖아요. 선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그래. 저는 이제 페리시치 얘기도 맞지 않는다. 왜냐면 페리시치가 잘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기, 아니, 토트넘 말고. 예전에 인테르 때 좋았을 때라거나 크로아티아라거나. 근데 전체적으로 이거는 너무 팀을 수동적이고 뒤에 물러서게 만들고 몰라 씨 리그에서는 지금 결과적으로는 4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단의 퀄리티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콘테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봤을 때 이거는 아니 과반 이상의 플레이어가 본인들의 어떤 원래 모습이 안 나와. 그럼 감독 얘기해야죠.
그리고 특히나 이런 경기 같은 경우는 1대0으로 지고 있습니다. 지금 1차전에서 졌기 때문에.
그죠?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반전에서부터 뭔가 지고 있는 팀에 대한 어떤 그 모습들 있죠. 우리가 소위 생각해서
절실하고.
절실하고 뭔가 지고 있는 팀이 나와야 되는 어떤 그 에너지들이
그렇지. 막 붙여놓고 뛰고 막 오히려 그 에너지가 삑 어긋나게 나가서 뭐 이 장면은 되게 더티한 플레이는 아니었지만 로메로랑 랑글레도 심지어 경고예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 모두 다 토트넘의 8강에 나간다 하더라도 1차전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콘테도 경고를 받았고요. 밀란은 초반에 좀 밀렸어요. 한 10분 정도. 근데 그러다가 본인들이 점유율을 다시 찾기 시작했어. 물론 밀란도 지금 대단히 잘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리드하고 있잖아, 밀란은. 이대로 경기 끝나면 본인들이 8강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뭐 저만의 욕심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또 플레이하면서 그게 뭐 명확하게 수치화되는 것도 아니지만 로얄이 슈팅 때렸을 때 가운데 손흥민이 좀 비어 있었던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 장면들이 있었죠.
근데 물론 로얄이 때릴 수도 있는 타이밍이긴 해요.
네.
근데 손흥민한테 주면 손흥민도 때릴 수가 있는 타이밍이거든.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로얄도 때릴 수 있고 손흥민 때릴 수 있으면 손흥민 슈팅을 더 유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확률 높은 싸움을 해야죠.
아, 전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경우가 드뭅니다, 토트넘은. 그러니까 죄다 타이밍이 나와서, 그러니까 공격수가 타이밍이 나오면 저 공격수한테 좀 주면서 뭔가 그 득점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얘도 타이밍 있고 나도 타이밍 있으면 얘가 때려.
이런 것도
그러니까 나 때려도 되지. 근데 이제 그런 그 슈팅 기술이라든지 어떤 득점에 대한 어떤 그 DNA, 감각, 이런 그런 것들은 이제 포워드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유도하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포워드가 높죠. 네. 그럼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팀적인 전술적인 지시가 있는가에 대한 항상 좀 의문이 들죠.
예.
왜냐하면 너무 소극적이고 수동적이니까. 글쎄요. 후반전에 뭐 그러다가 또 한두 골 들어가서 토트넘이 올라가는 것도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그림은 아닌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밀란도 되게 잘하고 있진 않으니까. 뭐 근데 로얄이 그 공격적인 장면은 그렇다 치지만 수비적으로는 별 문제가 없었고 뭐 글쎄요. 오늘 누가 되게 못하고 누가 되게 잘하지도 않아.
맞아요.
그냥저냥인 경기예요.
그러니까 둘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AC 밀란과 토트넘의 경기를 보면 약 한 7월 20, 한 3일쯤에 미국에서 하는 경기 같습니다. 예, 딱 그런 프리시즌에 예, 그런 <laughs> 느낌,
ICC 그거 있지 않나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움짤에서 어떤 약간 그 중년 내지 60대 가까이 간 노인 두 분이 싸워. 그런데 막 이렇게 하고 있다가 막 이런 거 있잖아.
계속 <laughs> 맞붙기만 때리진 않아.
막 이러고 하고 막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근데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해.
네, 그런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후반전 이어가죠.
그렇습니다.
헐! 헐!
와!
와!
와, 먹을 뻔했다 진짜. 와, 씨. 이거 먹히는 거다 이거는.
한 골 넣으면 그대로 끝이야. 밀란이 한 골 넣으면.
토트넘이 두 골을 넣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아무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지금.
예. 그래 보이지 않잖아. 어? 아, 리턴이 좀, 근데 레앙? 왔다, 이거. 디아스다. 와, 로얄 잘 막았다.
와, 와,
오, 씨. 야, 밀란이 좀 민다.
깜짝이야.
포로인가요?
로메로인 줄 알았어.
로메로는 퇴장이잖아.
로메로네.
로메로야? 퇴장이야, 쟤. 아. 네, 저건 문제야.
문제지. 저럴 줄 알았어.
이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 그러면 이 선수는 좋은 수비수가 아닙니다.
들어갈 뻔했다.
케인이지, 케인.
오케이.
와, 씨.
아, 근데 이거 크다.
테오, 테오. 골대!
와! 골대!
와, 씨. 끝. 야, 밀란 이거 8강 몇 년 만이에요? 사실 챔피언스리그의 팀인데 이 팀은 11년 만이구나. 와, 씨. 자, 경기 종료. 스코어 0대0, 합계 스코어 1대0. 토트넘 16강 탈락, AC 밀란 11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8강 진출합니다.
사실 뭐 내용적으로만 봤을 때는 말이 챔피언스리그 16강이지, 예, 약간 뭐 ICC 또는 리그컵 16강 같은 느낌.
ICC. 네.
예.
하지만 타이틀은 챔피언스리그였다.
네, 그렇습니다.
스타볼 패치가 있는. 네.
뭐 토트넘의 내용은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후반전에 위기가 있었죠. 전반전에 이제 위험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옐로카드를 받은 로메로 역시 추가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퇴장을 당하면서 마지막에 좀 힘을 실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토트넘은 골을 넣어야 되는 토트넘은 10대 11로 싸울 수밖에 없었다.
퇴장.
네.
로메로 반성해야 돼요.
나는 로메로가 좋은 수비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팀을 망치는 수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터프한 수비수 하면서 옐로카드 좀 받을 수도 있지.
그래.
근데 중요한 게 알게 모르게 본인이 전반 중반쯤에 옐로카드를 받으면 그 다음에 수비 장면을 할 때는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요.
에이. 당연히, 당연히.
그럼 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퍼포먼스랑 팀의 어떤 플랜에 계속 방해가 되는 선수가 순간순간 좋은 수비 장면을 보여준다고 해서 그게 좋은 수비수라고 볼 수 있는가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순간순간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포지션은 공격수고요.
그쵸?
수비수는 최대한 안정이에요.
꾸준하게 안정적이게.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항상 안고 있는 거는 감독 입장에서 저렇게 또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걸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토트넘의 경기를 보면 역시 케인이다. 이거 진짜 이 경기에서 케인마저 없었으면 이게 작살났습니다.
안 됐죠, 아무것도.
그나마 앞쪽에 볼이 연결됐을 때 상대방 진영에서 아니면 또 있는 본인들이 볼을 가지고 있었을 때 오랫동안 볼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을 케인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나마 계속 좀 비볐다?
네.
조금이나마 비볐던 거지. 아니었으면 계속 볼 끊기고 상대에게 점유 내주고 찬스 내주면서 그냥 이거 이 경기에서 0대 0으로 안 끝났을지도 몰라요.
네. 오늘 케인 제외, 그 다음에 잠깐 나와서 길게 말고 한 10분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포로. 근데 그 뒤에는 또 좀 그냥 그랬고. 토트넘 오늘 필드에 나온 선수들 중에 좋았던 선수가 있는가? 뭐 포스터? 뭐 선방이 좀 세이브가 있었으니까?
뭐 잘 막았죠. 네.
글쎄요.
본인들의 홈입니다.
네.
그리고 0대0 상황에서 2대0, 3대0으로 원정에서 지고 온 것도 아니고 한 골 정도는 넣어줘야죠. 한 골 정도는 넣어줘야죠.
네.
아무리 해도. 어떻게 하든지.
플레이 자체가
에?
어떤 사람이 아까 그랬잖아. 지금 토트넘 스코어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 두 골, 세 골 먹더라도 한 골 정도는 넣어줘야지. 일단 기본적으로 골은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이런 경기에서는.
1대0 1대0으로 뒤지고 있는 거를 망각한 듯이 플레이를 하고 있어. 물론 밀란도 잘한 건 아닙니다. 예, 이거 밀란도 고퀄리티 경기란 건 아닌데 어쨌든 리드 지켜서 끝냈잖아.
에.
8강 갔잖아요. 11년 만에. 그럼 뭐 골대 맞힌 것도 있었고 레앙이.
뭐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케인의 어떤 득점력으로 인한 또 케인 앞쪽에서 영향력으로 인해서 리그에서는 순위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16강, 8강 가는 거 쉽지 않죠.
예. 쉽지 않죠.
근데 대진 운이라고 봤을 때 또 최근에 AC 밀란이 리그에서 보여준 모습을 봤을 때 못 붙을 팀이 아니었을 때, 못 이길 팀이 아니었단 말이야.
좋지 않거든요. 예.
그럼 대진운이 좋았다고 보는데 여기서 8강 못 올라간다는 것은 너무 섭섭하죠. 팬 입장에서는.
토트넘이 그걸 이겨낼 수 있을 만한 힘이 없는 거야. 지금 리버풀이 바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느낌의 리버풀의 상승세면 토트넘은 4위 자리를 수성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네.
꽤나.
경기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
12경기나 남아있기 때문에 리버풀은 또 한 경기 덜 치렀네요.
모자랐어요. 그 경기 이긴다 치면 득실에서 플러스 9가 리버풀이 높아서 리버풀이 4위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합니다.
네.
토트넘 경기 볼 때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손흥민이나 클루셉스키 다 부진하죠.
히샬리송 나와도 별로 해주는 거 없고.
다 없고 전술적으로도 뭔가 좀 변화 내지는 뭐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콘테한테 그런 걸 기대하는 거는 좀 무리라고 봅니다.
네. 무리죠. 특히나 UEFA 대항전 그 토너먼트 콘테는 믿고 보는 패배 경기. 못 나간다. 언제나 그래요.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팀을 맡고 있을 때도 콘테는 챔피언스리그에서 약했습니다. 토너먼트는 원래 그렇다. 여기까지 하죠. 네.
이 경기는 단 한 명만 보는 경기였습니다. 뭐 AC 밀란 다 포함해서 해리케인 한 명밖에 안 보였습니다.
해리케인. 해리케인. 네. 그렇습니다.
네, 잘한다 해리케인.
해리케인은 뭐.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진짜 오늘 경기 이거 그냥 진짜 한마디만 할게요. 나 답답해서.
네.
나 내 시간 너무 아까워 지금.
우리 진짜 이러면
아, 진짜 오늘 하루 중에 제일 아까운 시간 나 이 경기 본 시간인 것 같아.
계속해서 진짜 우리가 라이브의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심대한 고민이 계속 되고 있어요, 요즘에.
아, 나 바이에른 뮌헨 나 그냥 메시 볼게.
음바페 보고 그 바이에른 뮌헨 뮬러 잘하잖아 또. 뮌헨.
마르키뉴스 부상이었다는데.
아, 너무 시간이 아까워. 이건 진짜 시간이 아까운 경기입니다. 아니 뭐 오후 6시 7시에 보는 것도 아니고.
새벽인데.
이제동 ASL이 더 재밌다 나는 진짜.
그거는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까지입니다.